안녕하세요, 권샘입니다. 샘에 의한, 샘을 통한 only 주관적인 샘평 기대해주세요. 짜잔! 품절대란의 주인공 조르지오아르마니 립 마그넷을 가져왔습니다. 샘하면 립, 립하면 샘 아니겠습니까? 제가 뭐랬죠? 언니 없이 화장품 맘대로 사지마. 뿅! 시선 집중 포인트가 어디? 어디? 맞아요! <laughs> 오늘 보여드릴 조르지오아르마니 립 마그넷 제품을 발라보았습니다. 제가 바른 제품은 립 마그넷 600번 컬러를 발랐어요. 마그넷이라는 이름처럼 착 부드럽게 밀착되는 선명한 컬러로 이슈인 신제품이죠. 지금부터 이 제품의 후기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맘대로 샘평! 블로그평 제가 종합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립 마그넷이 좋았던 첫 번째 이유, calligraphic 어플리케이터. 두 번째, 팁 때문에 양 조절도 쉽게 잘 되고 플립 시 라인까지 잘 잡혀서 개인적인 만족도 최고. 세 번째, 그라데이션의 양 조절부터 입술선을 살린 풀 립까지 딱 표현을 너무 잘해준다는 점. 네 번째, 짧은 시간에 착색되어 엄청난 지속력, 입술 주름에 착 밀착되니까 자연스럽게 손이 자주 간다는 평들을 남겨주셨습니다. 이 세상의 모든 핑크들이여, 내게로 오라! 블로그평 top 3 빠밤! 수많은 후기들에 많이 난감하셨죠? 제가 딱 세 가지로 정리해보았습니다. 그럼 가볼까요? 내 맘대로 샘평! 키워드 첫 번째, 정교하게 바를 수 있는 펜촉 모양 어플리케이터. 와, 인정 인정. 이거 우선 5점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립 마그넷 개봉했을 때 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 한번 보시겠어요? 보통 일반적인 틴트는 어플리케이터 모양이 원통 모양이라서 풀 립으로 바르기가 힘들잖아요. 그런데 이 립 마그넷은 펜촉 모양이어서 정교하게 라인을 따서 풀 립으로 그리기가 아주 이지, 이지. <laughs> 두 번째, 키워드 두 번째, 독특한 질감으로 얇고 부드럽게 발린다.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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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것과 얼마나 다르겠어 했는데 완전 대박. 그래서 저는 4점 드리겠습니다. 별 4개 받아라! 손등에 한번 발라볼까요?
촉촉과 매트함의 중간을 딱 균형을 잘 잡아주어서 되게 독특한 질감이에요. 아르마니 하면 가볍고 부드러운 텍스처로 인기 있는 파운데이션과 얇지만 강렬한 컬러의 립 마에스트로 제품이 유명하잖아요. 이 립 마그넷은 이 두 제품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. 장점만 쏙 모았다고 하니 역시 샘이 추천하는 이 아이템입니다. 키워드 세 번째, 선명한 발색과 강한 지속력. 3점입니다. 저 반만 인정할게요. 발색력은 보이시죠? <laughs> 일상적일 때는 딱 좋은데 밥 먹을 때는 립스틱도 함께 같이 먹을 수 있다는 점이. 마무리로 샘평, 총평. 쌤이 딱 정리해줄게. 이리와, 이리와. 총 3가지 키워드가 있었는데요. 첫 번째, 펜촉 모양 어플리케이터로 정교하게 바를 수 있다. 두 번째, 독특한 질감으로 얇고 부드럽게 발린다. 세 번째, 선명한 발색과 강한 지속력. 샘의 총점은 과연 몇 점일까요? 몇 점일까요? <laughs> 짠! 4점입니다. 펜촉 모양 어플리케이터로 높인 정확도와 시선 강탈, 선명한 색상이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. 하지만 다른 지속력 강한 제품들에 비해서는 살짝 아쉬워서 4점 드리겠습니다. 샘평의 엑기스 샘팁! 첫 번째로 치크로 활용 100% 가능하다는 거. 텍스처가 묽고 가볍기 때문에 마르기 전에 스펀지로 두드려주기만 한다면 치크로도 100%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, 지속력을 높이기 위해서 립 마에스트로 제품과 함께 사용한다면 조금 더 짙고 깊은 컬러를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. 세 번째로 개인적인 저의 이야기지만 저희 어머니가 립스틱을 바를 때 이게 향이 강하게 느껴지면 음식을 먹을 때나 아니면 평소에 그냥 바를 때도 불편해 하시는데 이 립 마그넷 제품은 향이 강하게 나지를 않아서 어머니께서 추천하신다고 전해달라고. <laughs> 그래서 어머니들한테 효도 선물로도 딱일 것 같아요. 샘의 잇 아이템 조르지오아르마니 립 마그넷에 대한 블로그 평들을 샘의 시각으로 살펴보았는데 어떠세요? 어떠세요? 어떠셨나요? 좀 명쾌해지셨나요? 오늘도 100만 핑크들을 위한 명쾌한 해답 샘솟는 TV의 권샘이었습니다. 내 맘대로 샘평!